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월 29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성도 규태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1장 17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32절과 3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아멘. 자, 바로가 요셉에게 자기가 꾼 꿈의 이야기들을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내가 보니 아름다운 그 일곱 암소가 나일강에서 나와서 갈밭을 뜯어먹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흉한 소가 나와가지고 그 파리한 일곱 암소가 살찐 암소를 잡아먹었다. 그런 꿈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내가 다시 꿈을 꿨는데 한 줄기 무성하고 충실한 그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리고 난 다음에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와가지고 그것을 삼켜 먹더라. 이런 꿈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이 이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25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라. 자, 이 꿈은 하나님께서 앞으로 당신을 통하여서 이집트를 향하여서 하실 일을 당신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이 신의 계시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이것은 하나님의 계시라는 겁니다. 다른 신이 아니라 일곱 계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일곱이라는 숫자는 7년입니다. 그리고 살찌고 보동한 소와 그리고 이삭들은 바로 풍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축복을 주셔서 7년 동안 정말 풍년이 들어서 넘치도록 쌀이 나올 텐데, 그때 여러분 왕은 그 일에 대하여 성청망청 쓰지 말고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미래에 앞으로 7년 후는, 7년은 풍년이 들고 7년 후는 왕이시여 그 삐쩍 마른 소가 그 잡아먹듯이 흉년이 될 겁니다. 예. 그러니 왕이 철저하게 대비를 해야 되는데, 풍년이 들 때 왕은 그 지혜로운 사람을 시켜서 사람들에게 세금을 5분의 1을 거두세요. 5분의 1을 거두어서 성읍을 견고하게 쌓고, 그리고 창고를 잘 지어서 그곳에다가 그 수곡을 이렇게 받아들인 것을 그것을 잘 저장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앞으로 분명히 큰 일이 있을 터인데 그때 그것을 가지고 그 흉년을 지혜롭게 이겨내세요. 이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왕이 꾼 꿈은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보여주신 꿈이다 라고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 주신 은혜로 이 꿈을 해석해 봅니다. 그러니까 바로는 깜짝 놀란 거죠. 아니 어떻게 이런 꿈을 우리의 이 여기에 그 현명한 사람들과 점술가들이 다 있었는데 이 꿈에 대해서 해석할 수 없었는데 어떻게 네가 해석해내느냐라는 거죠. 하나님의 지혜가 가능케 하는 겁니다. 그 꿈은 누가 준 겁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그 꿈은 누가 풀어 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만이 풀 수 있는데 누구를 통해서 주시는 겁니까? 그렇죠. 요셉을 통하여 주신 겁니다. 요셉은 그냥 요셉입니까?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비전을 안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여전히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지만 이 모든 것은 요셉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지금 바로의 궁전에 들어가게 하셨고 또 요셉을 통하여서 바로의 총애를 받아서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의 민족으로 만드는 기초 작업을 하기 위해서 요셉을 지금 하나님께서 불러 세우신 것입니다. 역사의 모든 구석구석에는 하나님께서 아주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일을 만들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든 것 요셉이 지혜롭습니까? 너무 요셉이 지혜롭고 현명해서 이 일들을 감당한 겁니까? 맞죠. 그러나 그 모든 것들 누구로부터 온 겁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겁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앞으로 모든 일어날 그 애굽의 계획들, 앞으로 모든 일어날 그 계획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하나하나 풀어가고 계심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바로에게는 세상의 그 어떤 신도 어떤 꿈 해몽가도 너의 꿈을 해석해 줄 수 없지만 누구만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하나님만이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에게는 그토록 힘들고 어려운 시절 인내하고 참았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바로 앞에 서서 그 당시에 가장 강대국 왕 앞에 서서 하나님의 지혜로 그의 꿈을 해석해 주고 그리고 지혜로 꿈을 해석해 줄 뿐만 아니라 대안까지 열어줍니다. 왕이여, 이 일을 위하여서 당신이 그렇게 창고를 짓고 준비를 하고 그리고 이 모든 일을 누구에게 맡기라고 이야기합니까? 33절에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해서 이 애굽을 다스리게 하소서. 결국은 하나님이 요셉을 그렇게 세우는 거죠. 예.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통하여서 일들을 감당하게 해라.
오늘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명철하고 지혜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서 통치하고 다스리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요셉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이 땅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꿈을 꾸지만 세상은 모든 것들로 인하여서 징조가 일어나지만 그것이 무엇을 향하여 가고 있는지 지금 어떤 현상인지 알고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해석하게 하시고 또 지혜롭게 세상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세상을 치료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픈 세상, 힘들어하는 세상, 어디를 향하여서 방향을 잡지 못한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진리와 빛으로 세상을 일깨우고 그리스도께로 이끌며 참된 안식과 평화가 올 수 있도록 축복하며 그리고 그 일들을 감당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로가 꿈꾸므로 인하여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자 요셉을 통하여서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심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세상은 지혜를 구하고 현명한 명철을 구하지만 세상이 세상을 풀어줄 수 없을 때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명철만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 풀어낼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 모든 섭리에 따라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가지고 세상을 안고 품고 치료하고 답답한 모든 것들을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은혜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